여러분 안녕하세요. 대박스킨의 이미영입니다. 요즘 건강은 어떠세요? 날이 너무 추워지고 사실 온도가 계속 영하로 떨어지는 날씨에 저도 감기에 걸려서 목소리가 예전 같지 않은데요. 건강에 정말 유의해야 할 것 같습니다. 강의를 하다 보면 사실 이 아픈 것 때문에 강의를 제대로 못하는 경우가 꽤 많거든요. 그래서 저도 파트너들과 함께 줌미팅을 자주자주 하고 싶은데 사실은 바쁘고 피곤하고 여러 가지 핑계도 있겠지만 꼭 강의를 잡아놓으면 제가 몸에 문제가 생기더라고요. 그래서 항상 건강에 유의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오늘 제가 여러분에게 어, 사업하고 관련돼서 좋은 이야기들을 계속해서 전달을 해드리면 좋겠다라는 생각에서 준비를 해봤는데요. 사실 어, 저는 요즘에 파트너들과 함께 사업을 하면서 여러 가지 일들을 겪고 또 많은 사람들을 상대하다 보니까 힘들고 뭐 지치고 또는 좋고 이런 여러 가지 다양한 그런 <laughs> 마음이 생기는데요. 제가 지금 거의 삼십 명이 넘는 파트너들과 함께 사업을 하면서 어, 좋은 일들이 많이 많이 일어나고 있습니다. 처음에 제가 파트너를 모집할 때만 해도 사실 혼자서 사업하는 거에 대해서 너무 외로움을 느꼈었거든요. 예전에 정말 어, 사업이 잘 될 때 직원들도 많았고 그런 때를 생각하면서 하다 보니까 좀 많이 지치더라고요. 그래서 함께 할 수 있는 파트너들이 있었으면 좋겠다라고 해서 제가 딱 일 년 전 작년 일월에 파트너 모집을 했는데요. 너무 좋은 성과들을 많이 내는 파트너들이 함께하고 계시고 사실 모든 파트너가 다 잘할 수는 없겠지만 최근에 어, 함께하는 파트너들은 매출도 잘 만들어내고 계시고 음, 사업가다운 면모들을 좀 보여주시는 그런 파트너들도 있습니다. 제가 지금도 계속해서 새로운 파트너를 모집하고 있는데요. 사실 그런 생각이 들었어요. 어, 저도 유튜브라던가 아니면 어떤 무료 강의라던가 이런 것들을 많이 보면서 아, 저렇게 하면 다 되지 않을까라고 막연하게 생각하는 분들이 있겠구나 라는 안타까움을 좀 가졌었는데요. 사실 저는 파트너들에게 비용을 따로 받지 않고 강의를 주기적으로 해드리고 있습니다. 물론 강의라고 하기에는 뭐 단순하게 그냥 사업하는 방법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는 경우도 있고 뭐 근황 토크를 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하지만 대부분은 사업장을 관리하는, 즉 온라인 쇼핑몰을 관리하는 방법에 관한 거, 그리고 좀 더 많은 매출을 만드는 방법, 이런 것들에 관해서 이야기들을 나누고 있습니다. 어, 얘기를 하다 보면 사실 저 혼자서 떠드는 게 많기는 해요. 파트너들과 서로 소통을 하는 건 어, 카카오톡이나 뭐 문자 메시지나 전화통화나 이런 것들로 하고 줌미팅에서는 그냥 정보 전달을 많이 하고 있는데요. 서로 소통을 하고 이야기를 나누는 그런 자리를 만들고 싶어서 줌미팅을 항상 시작하지만 어, 하고 싶은 말이 너무 많다 보니까 항상 제 이야기만 하는 그런 시간들이 되곤 합니다. 어, 일방적인 강의가 아니라 서로 소통할 수 있는 강의를 하는 그런 사람이 되려고 많이 노력도 하고 열심히 준비도 하고 있는데요. 사실 알려주고 싶은 게 너무 많아서겠죠. 제가 이제 십육 년 차 온라인 셀러가 됐는데요. 이천구 년에 시작을 하면서 사실, 어, 자본금도 없이 사업을 시작할 수 있을까에 대한 막연한 생각으로 시작을 했다가 지금은 꽤 많은 상품들을, 어, 구비하고 있고 또 많은 매출을 만들어내고 있는데요. 어, 중요한 건 그거 같아요. 온라인 셀러로 살아남는 건 지치지 않는 인내심? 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사실 저도 중간중간 그만두고 싶었던 때가 정말 많았었거든요. 그런데 아, 이거 아니면 내가 뭐 하지? 애들 키우면서 집에만 있어야 되나? 또 아이들이 아직 어린데 내가 나가서, 어, 월급을 받는 일을 할 수도 없고 어떻게 하지? 이런 생각을 하면서 사실 버텼던 것 같아요. 초기에 오십만 원을 가지고 창업을 시작했는데요. 물론 십육 년 전이니까 오십만 원도 작은 돈은 아니었지만 그때 당시에는 이렇게 사업이 커질 거라는 생각을 못하고 그냥 부업으로, 어, 단돈 몇만 원이라도 벌어보자 라는 생각으로 시작을 했었어요. 그게 조금씩 조금씩 커졌던 건데 지금 사업을 시작하는 분들은 사실 일, 이백만 원 가지고 시작하기가 너무 어렵습니다. 어, 왜냐면 우리가 판매하고 있는 온라인 쇼핑몰의 음, 정산 구조 때문에 그러는데요. 사실 스마트 스토어를 많은 대표님들이 강조하잖아요. 이유는 빠른 정산이죠. 정산이 정말 빠르기는 빠르죠. 내가 주문을 받고 택배를 보내고 고객이 받는 즉시 구매 결정이라는 걸 하면 다음날 입금이 되는 형태니까요. 그런데 모든 고객이 다 구매 결정을 해주지는 않습니다. 그러면 구매 결정이 이루어지지 않는 고객의 주문건에 한해서는 최장 이 주 정도의 어, 정산일이 소요가 됩니다. 음, 요즘 제가 판매하는 사이트 중에서 가장 매출이 많이 나오는 곳이 쿠팡이에요. 뭐 광고를 정말 많이 하고도 있지만 사실 매출이 많이 나오니까 광고를 안 할 수가 없더라고요. 광고를 하지 않으면 바로 제 상품이 노출이 안 됩니다. 아예 안 보여진다고 볼 수밖에는 없어요. 그래서 광고를 하지 않고는 판매가 이루어지지 않다 보니 사실 광고비에 투자를 많이 할 수밖에 없는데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광고를 하지 않고 매출을 만들었던 저만의 노하우가 있었습니다. 어, 어려운 건 아니에요. 닭등이라고 하죠. 그냥 입 꾹 다물고 상품 열심히 등록하면 사실 매출이 발생을 합니다. 그런데 날마다 상품을 열심히 등록을 해도 팔리지 않는 상품을 등록하면 소용이 없겠죠. 저하고 함께하는 파트너들은 제가 무조건 등록만 해도 팔리는 상품들로만 소싱을 해서, 어, 제공을 하고 있는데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경쟁자가 너무나 많은 브랜드 화장품들이기 때문에 어쩔 수 없이 광고를 필수적으로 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광고를 해놓고 마냥 기다리면 주문은 들어오지 않아요. 광고를 하고 계속해서, 어, 사이트에 로그인을 해서 지속시간을 늘리고 상위 노출이 될 수 있게끔 키워드라던가 이런 것들도 계속해서 넣고요. 그리고 검색이 잘 되고 있는지도 한 번씩 들여다봐야 하고요. 가장 좋은 건 제가 처음에 했던 닭등, 열심히 하루에 한두 개씩이라도 꾸준히 추가적인 상품을 등록을 해줘야 됩니다. 그래야지만 내 사이트, 내 모든 상품들이 상위에 노출이 될 수 있는, 어, 방법이 됩니다. 저도 강의를 하면서 많은 분들한테 이야기를 하지만 사실 날마다 상품 등록하는 거 되게 힘들어요. 물론 저는, 어, 대량 등록을 해주는 프로그램을 사용하고 있습니다. 그 프로그램을 통해서 상품을 등록하고 있지만 그럼에도 제가 추가적으로 개별 등록을 계속해서 하고요. 하루에도 몇 번씩 사이트에 들어가서 주문 확인도 하고 있고 가격도, 어, 들여다보고 있고, 또 가장 좋은 건 가격이 변동폭이 되게 커요. 그래서 뭐 십 원, 이십 원에도 사실 주문이 들어오고 안 들어오고 차이가 크거든요. 그래서, 어, 자동으로 가격을 조정해주는 그런 것도 이용을 하고 있습니다. 제가, 어, 파트너를 모집하면서 막연하게 저를 따라오세요, 저와 함께 하시죠 보다는 좀 더 구체적으로 어떻게 하면 저와 함께하는 사업이 크게 발전을 해서 진짜 사업이 되는지에 대해서도 항상 줌미팅을 통해서 이야기를 해드리고 있는데요. 제가 지금 오기 파트너 대표님들을 모시고 있습니다. 물론, 어, 그냥 뭐 일, 이백 가지고 시작하셔도 됩니다. 처음에는 그렇게 해서 모집을 했어요. 하지만 하다 보니 정말 백만 원, 이백만 원 가지고는 안 되더라고요. 정산까지 기다리는 기간이 꽤 길어지다 보니까 매출이 많아지면 그만큼, 어, 금액을 더 투자해야 되더라고요. 그래서 지금은 최소한 오백만 원 이상은, 어, 맡기실 수 있는 파트너님들을 구합니다. 영상을 보시고 아 진짜 궁금하다, 어떻게 하는 거지? 어, 나도 해봤으면 좋겠다, 정말 위탁으로 택배를 보내준다고 하는데 상품은 가지고 있는 거야? 라고 궁금해하시는 분들이 많을 것 같아서 사실은 제가 출연했던 유튜브, 어, 영상, 그리고 제가 뭐 가게를 소개하는 상품들을 보여주는 그런 유튜브 영상들도 제공을 하고 있거든요. 궁금하신 분들은 아래쪽에 제가 단톡방 주소 링크를 달아 놓을 테니까 그쪽으로 들어오셔서, 어, 영상도 보시고 또 궁금한 거 질문도 하시고 그리고 나서 결정을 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사실 항상, 음, 사업을 하면서 좋은 일만 있지는 않아요. 제 파트너 중에서 한 달 매출이 오천만 원이 넘는 대표님도 있으신데요. 항상 하는 말이 그거예요. 아, 오늘은 주문이 적게 들어왔어요. 아, 좀 많이 들어왔으면 좋겠는데 왜 안 들어올까요? 저 이러다 망하는 거 아니에요? 이런 얘기를 하시기도 하는데요. 사실 지금 워낙 정치적으로 불안한 상황이고 겨울이고 또 이제 명절을 앞두다 보니까 소비가 위축되기는 했습니다. 사실 명절에는 선물도 많이 하고 뭐 여행 계획도 세우고 정말 돈 쓸 궁리들을 하는 때가 명절인데요. 올 명절은 너무나 춥고 사실 힘든 명절이 아닌가라는 생각을 하는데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저는 소비는 중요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어, 내가 사지 않고 그냥 아끼기만 한다고 해서 경제가 돌아가지는 않거든요. 어, 일정 생활을 해야지만 사실은 경제가 잘 돌아가는 거잖아요. 그래서 뭐 외국에 나가서 여행을 즐기고 하는 것도 좋겠지만 이번 명절에는 국내 여행을 좀 즐기면서 국내에 있는 이 소상공인들도 함께 좀 잘 지내볼 수 있도록 소비를 좀 국내에서 하시면 좋지 않을까라는 생각도 하고요. 저는 명절에도 열심히 일을 합니다. 택배도 싸야 하고요. 어, 그날그날 주로 주문도 확인해야 하고요. 또 열심히 사익도 해야 하고, 그리고 음, 가게도 좀 물건들도 정리를 해야 합니다. 할 일은 참 많은 것 같아요. 하지만 어, 어떻게 시간을 활용해서 음, 쓰느냐에 따라서 또 그날 그날이 달라지지 않나라는 생각을 하는데요. 어, 파트너에 대해서 궁금하신 대표님들이 있으시다면 언제든지 저에게 연락 주시고 문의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앞으로도 제가 그동안 해왔던 사업과 관련해서 많은 이야기들을 유튜브를 통해서 공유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영상 여러분에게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댓글, 알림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